인생을 살아가면서 또 직장생활, 사회생활을 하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. 그런데 꼭 피해야 될 사람에 대해서 네 가지 타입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남의 뒷담을 상습적으로 하는 사람. 여러분들을 찾아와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안 그런 것처럼 너에게만 말하듯이 이렇게 다른 사람 뒷담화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사람은 필히 다른 사람에게도 여러분의 뒷담을 습관처럼 하는 사람입니다. 두 번째, 감정대로 대하는 사람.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감정이 매일매일 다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자신의 기분을 따라서 어, 상대방을 대하는 사람은 자기 감정에 이기적인 사람이에요. 그래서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고 이런 분들은 경청도 안 될 뿐더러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타입입니다. 자, 세 번째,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. 누구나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. 성장 배경도 다르고 취향, 기준 정말 많죠. 다른 것들이. 그런데 어, 나와 다르면 아예 틀리다고 규정을 해버리고 자신의 것만 옳다고 강하게 주장하는 사람들. 이런 사람들과 함께 한다면 내 틀도 좁아질 수밖에 없겠죠. 자, 네 번째, 내가 세상에서 가장 힘들다고 말하는 사람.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어려움, 고통, 아픔, 상처 많이 만납니다. 그래서 내가 가까운 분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꺼내서 이야기는 할 수는 있습니다. 그런데 상대방보다 자신의 아픔이 세상에서 제일 크다고 여기면서 그걸 강조하고 말하는 사람과의 관계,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 인생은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죠. 누군가와 관계를 맺어야 되고 또 연결이 필요합니다. 그런데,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조금이라도 정말 존중할 수 있고 또 어, 의식적으로라도 배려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 한다면 우리 인생이 조금은 행복하지 않을까요? 왜냐하면 우리는 어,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영향력을 잘 받고요. 또 그 사람들이 또 내 인생을 만들어가는 부분에 어느 정도 또 이렇게 영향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막 긴 인생을 사는 동안에 마음을 나누고 더불어 함께 살아갈 때에 꼭 이런 분들 조심한다면 조금 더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지 않을까요?